잠들기 전에 이것 하시나요? 수명이 단축됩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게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하면서 깊은 숙면을 못하게 만들죠. 깊이 못 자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압이 올라가며 뇌 기능도 저하됩니다. 게다가 만성 피로와 노화까지 빨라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은 심장병, 당뇨, 치매 위험을 높이고 심지어 수명을 단축시킨다고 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TV를 멀리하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거나 책을 읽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 숙면을 돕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은 사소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